자, 정동민 국어논술학원의 수능 국어 강사 이대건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어떻게 하면 단기간에 독해력을 쭉쭉쭉 올릴 수 있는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독해력이라는 건 한 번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독서 문제를 풀다가 이제 지문을 읽는데 이렇게 읽다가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다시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읽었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독해력이라는 건 한 번 읽고 올라가지 않는 거. 한 번에 이해하는 능력. 이걸 이제 독해력, 그리고 문해력이라고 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독해력을 기를 수 있냐? 그럼 지문을 여러 번 읽고 익숙해져야 당연히 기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몸에 체화하는 거죠. 우리가 뭔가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같은 행위를 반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독해력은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지문을 읽는 데서 오기 때문에 같은 지문을 여러 번 읽으셔야 돼요. 그럼 방법적인 측면에서는 어떻게 하면 되냐? 당연 같은 지문을 여러 번 읽으려면 오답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무엇보다 오답 정리가 정말 너무 중요합니다. 문제 푸는 것만큼 중요해요. 근데 아주 많은 아이들이 모의고사를 풀고 그냥 틀린 문제만 고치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독해력이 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성적이 오르지 않는 근본적인 원인이죠. 왜냐면 지문을 다시 안 읽으니까요. 그래서 물론 저도 이제 아이들한테 지문을 다시 읽으라고 많이 얘기를 했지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방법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 자, 모의고사를 풉니다. 45문제를 풀고요. 오답 정리는 아무리 못해도 20시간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에 하세요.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에는 지문이 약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문을 다시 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답 처음에 문제를 푸시고 첫날에 채점을 하신 다음에 답을 쓰셔도 좋아요. 답을 다 체크하셔도 좋아요. 체크하시고 하루나 이틀 있다가 틀린 문제를 다시 풀고, 그리고 풀기 전에 그냥 지문을 다시 읽습니다. 처음 푼다고 가정하고요. 그래서 지문을 다시 읽으면 아, 첫 단락이 마지막 단락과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독해력과 문해력, 글을 장악하는 능력이 좋아집니다. 틀린 문제 다시 푸시고, 틀린 문제 답을 적어놔서 이게 왜 답인지 정답의 근거들을 꼭 지문에서 확인을 하시고, 그러면서 중요한 건 절대로 해설지를 보지 않습니다. 해설지를 보는 순간 그냥 납득하고 넘어가요. 그러니까 해설지를 쓴 사람의 국어적인 능력이 올라가는 거지, 해설지를 보면 본인의 능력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냥 이해가 될 때까지 계속 계속 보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좀 오래 걸릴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금방금방 넘어가요. 그래서 지문을 여러 번 읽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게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힘인데, 현실적인 방안에서는 그래서 오답 정리를 다음 날이나 그 다음 날에 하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단기간에 독해력을 늘리는 방법까지 영상 찍어봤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